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23살 무인생분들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3살의 무인생분들, 이분들은 정말 지혜롭고 총명하고 똑똑하신 분들이신데 2019년에 하시는 일에 있어서 빛을 보지 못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졸업을 하고 2020년에는 인생의 첫 출발을 딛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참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20년에는 출발할 시기에 좋은 해로 힘차게 열정을 쏟으실 수 있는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데 내가 버는 것보다 지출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자금 관리에 신경을 쓰셔서 씀씀이를 조금 조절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금 아쉽다 싶을 정도로 지출하신다면 무난하게 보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으로는 현재 직장이 있으신 분들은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나의 능력이 향상되고 상사에게 이쁨도 받고 인정받는 해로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직을 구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곳에 서류를 넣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빠르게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현 직장에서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응 시기가 길어지거나 동료들과의 합심이 조금 잘 안 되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좋은 성과를 거두실 수 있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높게 나온다든지 공부한 대로 문제가 잘 나왔다든지 하는 그런 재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미루지 말고 도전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운전면허 시험 같은 거에 도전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은 좋아요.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이성과의 만남이 생기실 수도 있으니 소개나 미팅 등에 나가보시는 것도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인들의 경우에는 이쁜 사랑도 하실 수 있는 반면에 새로운 이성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이성운이 좋을 때에는 또 다른 이성의 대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실수하지 않도록 이 점에 유의하신다면 좋은 사랑 이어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로는 나를 도와주는 기인도 있는 해지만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모임 등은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고, 만남이나 술자리 등에서 이런 어떤 언행이나 행동에 각별히 좀 주의를 하신다면 시비 구설을 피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큰 이상은 없어 보이나 그 척추 휘는 그 증세, 척추 측만증이나 뼈 관련 질환에 주의를 하시고, 그리고 자동차, 오토바이 이런 것에 안전운행 하시어서 사고나 <laughs> 딱지 끊기는 일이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년 35살의 병인생분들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도 정말 똑똑하시고 총명하시고 똑부러지시고 지혜롭고 또 공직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점잖고도 날카롭고 예민하신 분들이신 만큼 각자 분야에서 완벽을 추구하시기도 하고 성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2019년보다 경자년에는 더욱 왕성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는 해가 되겠으니 뜻을 펼칠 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금전운으로는 내가 움직인 만큼 들어와요. 저축을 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바라던 곳에서 자금이 융통이 되거나 막혔던 곳이 열릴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하지만 들어온 만큼 또 나가실 수도 있으니 미리 저축에 힘쓰신다면 순간의 어려움은 수월하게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는, 현업에 있어서는 손님이 늘어나고 주문이 늘어나고 분주하고 바쁜 시기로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구상 등이 있으시다면 추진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좋은 결과를 보실 수도 있겠고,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 욕심을 내리시고 작게 조금은 부족하게 시작을 하신다면은 무리는 없겠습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고, 이동, 변동, 확장의 경우에 무리하지만 않으신다면은 운이 좋은 시기를 잘 잡으셔서 추진하신다면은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바라던 문서가 있으시다면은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매매나 차를 사는 등 잡으셔도 괜찮고요. 투자나 주식의 경우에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익을 보시다가 손해를 보거나 문제가 중간에 생기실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실 수 있겠고, 연인이신 분들은 결혼을 하시기에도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부부의 경우에 합심이 잘 되는 시기로서 배려와 양보하는 마음이 앞선다면 돈독한 사랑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나를 돕는 좋은 인연도 있으나 주의할 것은 섣부른 약속이나 말이 앞서거나 언행에 있어서 특별히 주의를 하시고 금전거래 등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상의 계약에 있어서도 주의를 하시고 신중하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일을 하거나 여행 등에 있어서 안전에 신경 쓰시어서 주의를 하시고, 그리고 스트레스성 질환, 만성질환 등에 주의를 하셔서 건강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47살의 갑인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정말 똑부러지시죠? 고집도 세시고 똑똑하시고 성격도 급하시고 손재주도 많으시고 마음이 선하셔서 손해를 좀 본의 아니게 보실 때도 있으신데, 자기 주장이 자기 주관이 또 너무 뚜렷하고 싫고 좋음도 분명하시기도 해요. 근데 펜을 두고 사시는 분들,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 무엇을 만드신다든지 손재주가 좋으셔서 손으로 금을 만드시는 분들이에요. 2019년에 운세가 별로 차고 오르지는 못했지만 경자년에는 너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자, 금전운으로는 고진감래라는 말이 어울리는데, 막혔던 곳에서 자금이 열리고 바라던 곳에서 금전이 융통이 되고, 그리고 받지 못한 금전이 있으시다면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뜻하지 않은 곳에서 목돈이 들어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과거에 투자를 해둔 곳이 있으셨다면 이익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운이 좋을 때 목돈 역시 확 이렇게 나가게 되실 수도 있으니 자금 관리에 신경을 쓰시고 불필요한 지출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에 있어서는 사람들로 붐비고 매상이 오르고 영업이 호전이 되고 몸도 마음도 바쁘고 분주한 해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구상이 있으시다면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이나 이동, 변동, 확장 등을 계획하신 분들은 추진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또한 무리 없이 좋은 성과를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경자년에는 불같이 일어나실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바라던 문서가 있으시거나 계획해 두셨던 문서가 있으시다면은 모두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이나 자격증 등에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시기에 부동산이나 투자 등을 하셔도 손해는 없겠습니다. 현명하신 분들이니 득이 되는 문서 잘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월급이 오르거나 승진이 되거나 동료나 상사로부터 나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름나고 명도 나고 머리에 관을 쓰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뜻한 바를 이루실 수 있는 더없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어떤 비밀이 탄로 나거나 이성 문제 등으로 오해나 비밀이 생기지 않도록 대화로서 마음을 공유하고 그리고 이해할 수 있도록 미리 막아가신다면 그렇게 하시면 탈없이 따뜻한 가정을 잘 꾸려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남자는 여자 조심, 여자는 남자 조심을 하셔야 구설 등의 그런 뜻하지 않은 피해를 보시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간 질환, 그리고 신경성 질환, 그리고 무슨 어떤 공황장애 등에 주의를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건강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59세 임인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2019년 좀 주춤했던 운세가 2020년에는 경자년에는 활기를 띠겠습니다. 그동안 미뤄왔거나 묵혀두었던 계획이 있으시다면 경자년에는 추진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운이 좋은 시기에 조금 인간으로 인한 구설 풍파만 조금 주의를 하신다면 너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금전운으로는 먼저 일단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좋고요. 금전거래에 주의를 하신다면은 사람들과의 어떤 금전거래, 약속 이런 거에 조금 주의를 하신다면 얻고자 한다면 구하실 수 있겠고 원하는 곳에서 융통 또한 수월하게 열리겠습니다. 바라는 대로 이렇게 금전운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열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현업에 있어서 안정을 찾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껏 열심히 닦아온 노력의 결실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어요. 새로운 사업이나 이동, 변동, 확장 등을 생각하고 계셨다면 흉한 달을 잘 피하시고 좋은 시기를 잘 잡으셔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은 부족하게 조금은 작게 이렇게 시작을 하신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생각해 두신 문서가 있으시다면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남의 명의의 문서나 보증 등은 하시면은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소리가 나거나 조금 손해를 보실 수도 있으니 요점에 이렇게 유의하시어서 득이 되는 문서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후에 득이 되는 문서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새로운 일을 맡게 되거나 부서 이동을 하시게 된다든지 하실 수 있겠고, 또 혹은 승진의 기쁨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직을 하게 되실 수도 있으며 투잡 등의 일로 또 어떤 성과나 이득을 보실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부부간의 의견 충돌이 있거나 조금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비밀이나 오해를 사지 않도록 언행이나 행동에 있어서 투명해야 되겠고, 큰 싸움이 되지 않도록 이해와 배려로 서로의 간격을 좀 좁혀보시길 바랍니다. 이 점에 유의하신다면 무난히 잘 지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나를 도와주는 귀인의 덕을 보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모함이나 시기 질투하는 이들로 인하여서 조금의 그런 시비 구설이 생기실 수도 있으니 비밀 누설이나 행동에 있어서 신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즘에만 조금 유의를 하신다면은 진짜 뭐 귀인의 덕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건강으로는 디스크 질환, 그리고 혈과 관련된 질환에 유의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더없이 좋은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71세 경인생 분들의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2019년에 약했던 기운을 몰아내고 2020년 경자년에는 왕성한 기운이 들어오니 미뤄왔거나 생각하신 계획이 있으시다면 경자년에는 추진해 보시기에 좋은 해가 되시겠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겠으니 무리한 과욕만 앞서지 않는다면 실패 없는 한 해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금전운으로는 자금의 흐름이 좋겠습니다. 막힌 곳 없이 열리는 해로서 생각하지 않던 곳에서 목돈이 들어오거나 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령 과거에 투자를 해두셨던 곳이 있으시다면 이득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곳에서의 목돈이 나가실 수도 있으니 지출 금전관리 잘 하시어서 잘 불려나가실 수 있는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운에 있어서 현업에만 몰두를 하시고 새로운 사업이나 이동, 변동, 확장 등은 조금 운이 약하니 매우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자리를 잡기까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실 수 있으니 운이 조금 더 좋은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문서를 잡으시기에 무난한 해로서 작은 문서는 무리 없이 잡으실 수 있겠고, 또 큰 문서의 경우에 여러 사람이 얽힌 문서는 후에 시끄러운 문서가 될 수 있으니 주의를 하시고 잡으신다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가족들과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간혹 지인이나 가족들과 어떤 의견 충돌이나 다툼이 있으실 수 있지만 현명한 판단으로 이 시기 또한 잘 넘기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는 조금은 자제를 하시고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말이 앞서는 것에 주의를 하시고 또 이성 간의 어떤 문제나 그리고 금전거래에 좀 주의를 하시어 자중하신다면 무난한 해를 잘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연세가 있으시니 모든 건강에 주의를 하시고 꾸준한 건강관리와 함께 건강검진은 수시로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경자년 71세 경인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